안녕하세요, 용이홀릭입니다. 오늘은 엠티 스팅어 헬멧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이 제품은 되게 가성비가 좋아요. 십만 원대 또 안되는 가격이지만 안에 쿠션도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 이제 클립도 이런 식인데 D링이 아니라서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좀 빠르게 입고 벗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칭가든이 따로 있어서 이렇게 분리도 당연히 가능하고, 그리고 내피도 당연히 이렇게 세탁하기 쉽게 이렇게 분리가 다 가능해요. 그래서 좀 가성비로 좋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, 음, 요거는 이렇게, 이렇게 지금 케이십 세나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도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보시면 연결도 가능하고, 그리고 요 당시 구입했을 때, 음, 요 실드 안에 보시면 이제 핀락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없어가지고 다른 이제 붙이는 형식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주셔서 이렇게 핀락을 붙이고 있는데 요것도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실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들어 올리고 옆에 부분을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분리가 쉽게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편하게 실드도 교체할 수 있고, 그리고 얘가 지금 턱 마운트를 제가 연결해 놨는데 요것도 이렇게 내리면 이제 바람이 통하게 공기도 이제 잘 들어 순환시킬 수 있게 열고 닫을 수 있는 구조고, 요것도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. 뭐 상황에 따라 뭐 분리하셔도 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끈으로 된 마운트가 어, 끈으로 된 마운트를 여기다 설치해 가지고 이렇게 일단 임시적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. 아, 그리고 장점이라고는 무게가 좀 그래도 다른 헬멧에 비해 좀 가벼운 편이고, 그리고 여기 위에도 이렇게 공기 순환이 될 수 있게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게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뭐 색상은 뭐, 뭐 요런 흰색의 레드 블랙 이 섞인 색깔도 있고 그레이 색깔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으니까 뭐 엠티 자체가 그렇게 나쁜 헬멧은 아니거든요. 뭐 가성비도 좋고 뭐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으니까 한번 구매를 하셔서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돼요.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실드는 이제 클리어가 들어가 있고, 예, 그렇습니다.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. 네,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